올 시즌 저기 생애 첫 십 승 달성하셨잖아요.
네.
뭐 한 시즌 좀 돌아보면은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올 한 시즌 정말 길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에, 좀 시즌 초반에 음, 시작도 늦게 했고 좀 중간에 여러 일들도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돌이켜보면 십 승이라는 좀 의미 있는 기록을 처음 만들어냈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그래도 괜찮은 시즌을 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면서 또 시즌 마지막에 좀 아쉬웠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드는 시즌이었던 것 같고 좀 그러다 보니까 좀 시즌이 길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이제 플레이오프가 또 시작될 걸로 보이잖아요.
네.
어, 현재 좀 팀 분위기나 이런 거 좀 어때요?
어, 팀 분위기는 너무 좋고 이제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정말 운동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시즌이 끝나고 이제 바로 쉬지도 않고 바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사실 시즌과 똑같은 하루를 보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만큼 준비를 잘 하고 있으니까 네, 또 시즌 때 했던 것처럼만 잘하면은 네, 큰 문제 없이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또 가을 야구 출전하시게 되실 텐데 가을 야구 출전은 또 처음이잖아요.
네.
좀 어떻게 마음가짐이 좀?
어, 가을야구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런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소중하게 해야 되는 경기를 하면서 조금 더 저도 성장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 팀이 많이 이겨서 결국에 꼭 정상에 있을, 있, 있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정규 시즌 조금 말미 돌아보면은 마지막에 조금 팬들의 기대가 굉장히 컸는데 아쉽게 조금 우승을 놓치긴 했어요.
네.
좀 가을 야구 임하는 각오가 더 단단해졌을까요? 어떨까요?
네, 이제 시즌 마지막에 좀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저희가 정말 잘 해왔고 그리고 이 등, 이 등도 충분히 잘 해낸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아직 저희가 더 해낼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좀 시즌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아쉬움을 분명 가지고 열심히 훈련하고 있으니까 네, 포스트 시즌 가서는 그 아쉬움을 한 방에 떨쳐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가을 야구 목표가 있다면?
우승이죠. 네. 이제 왔으니까 가장 높은 곳에 가지 않는 이상 그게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의 성적이나 이런 거 떠나서 무조건 팀이 이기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네, 어떻게 해서든 꼭 이겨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또 팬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시즌을 잘 마무리하고 이제 가을에 잘 맞춰가지고 운동하고 있는데 이제 처음 가을 야구에 나가게 됐는데 또 새로운 이제 분위기 속에서 야구하게 된 만큼 또 저도 새로운 모습으로 열심히 잘 준비해가지고 가을 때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뜨거운 것 같아요. 요새 팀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어, 네. 일단 앞에 팀들 하는 거 보면서 지금 연습하면서 또 시합하고, 네, 감을 잡고 있는 중입니다. 네.
또 주장으로서 올 시즌 좀 돌아보시면은 좀 어떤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까? 정규 시즌.
어, 좀 다사다난했던 것 같아요. 초반에 분위기가 안 좋았던 시절, 시절이 있었는데 잘 이겨내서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돼가지고 어, 저희가 감독님 부임하시고 중간에 마무리 캠프부터 지금까지 쉼없이 달려왔는데 어, 정말 고생해서 스태프 선수 고생해서 좋은 순위로 마칠 수 있어서 기분 되게 뿌듯합니다.
여기 새 구장에서는 또 첫 번째 가을 야구이기도 하고 하잖아요.
네, 네.
좀 임하시는 각오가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새 단장한 구장에서 또 팬들을 많이 모시고 또 가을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 좋습니다.
또 주장으로서 조금 더 신경 쓰고 계신 거나 뭐 팀 어떻게 이끌겠다 약간 뭐 좀 그런 각오가 있으실까요?
어, 딱히 뭐 없고요. 늘상 하던 대로 하고요. 일단 그리고 단기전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 뭐 작전이라든가 뭐 이런 좀 세밀한 부분에 지금 연습하는 기간에 네, 스태프분들도 많이 강조를 해주시고 저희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분위기가 한순간에 또 달라질 수 있는 게 단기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좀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마지막에 정규 시즌 좀 막판을 돌아보면 또 우승 또 약간 마지막까지 경쟁 펼쳤는데 아쉽게 또 놓치기도 했어요.
네.
그 부분이 좀 가을 야구에도 영향을 좀 미칠까요? 또 각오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음, 아니요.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대신 어, 좋은 교훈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야구가 정말 투아웃 잡고도 구 회 말에 정말 많은 상황이 끝날 때까지 예, 끝나지 않았다는 교훈을 많이 얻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만큼 저희가 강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일 위 경쟁을 계속 하고 있었던 것 자체가 작년, 재작년에 하위권 팀에 있으면서 저희가 더, 그만큼 더 성장을 했고 더 좋은 팀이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자신감을 얻는 계기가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화가 또 이렇게 나이가 상대적으로 좀 어린 선수들, 큰 경기 경험이 좀 적은 선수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은 편이기도 하잖아요.
네.
또 베테랑 분들의 또 활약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어, 네, 뭐 모든 선수들이 다 합을 잘 맞춰야겠지만 경험 없는 친구들이 많은 건 사실이고 또 좀 반대로 그 젊음의 패기가 또 좋은 에너지로 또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 팀에 그래도 경험 있는 고참 형들이 있기 때문에 네, 모르는 건 다 알려주고 그리고 잘 끌어주고 잘 밀어주고 잘 될 것 같습니다.
가을 야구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어, 당연히 뭐 정상 가는 거죠. 네, 일단 누구와 붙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일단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잘 이겨내서 네, 높은 곳까지 올라가는 게 목표입니다.
팬들에게 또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제 힘겹게 여기까지 와서 네, 팬분들 이제 가을 야구 초대하게 됐는데 음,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시즌 돌아보면은 약간 부침도 있기도 했지만 또 두 번째잖아요. 삼십 홈런 백 타점. 또 올 시즌 돌아본다면 좀 어떠실까요?
네. 일단 뭐 초반에는 어 좀 아쉬운 페이스로 네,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후반에 그래도 팀에 조금이나마 도움된 것 같아서 네, 뭐 아쉬운 시즌이지만 또 결국 배운 것도 많은 시즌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반전의 계기가 있었다면 어떤 걸까요?
반전의 계기요? 뭐, 음, 뭐 일단 주위에 도움 주신 분들도 많았고, 뭐 타격 코치님도 일 년 동안 많이 고생하셨고, 또 감독님도 많이 고생하셨고, 그리고 너무 많은데 뭐 또 아섭 선배님도 중간에 와서 또 많은 도움을 줬고, 네, 여러 가지가 좀 많이 후반기 들어서 네, 좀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정규 시즌은 끝났고 가을 야구 앞두고 계시잖아요. 요새 몸 상태나 이런 건 좀 어떠실까요? 준비 과정이나 이런.
뭐 일단 아픈 데나 그런 건 없고, 일단 지금 컨디션 관리 잘 하고 있고, 이제, 어, 조금 조금씩 네, 좀 다시 컨디션 올-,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고 있고, 네, 뭐 컨디션은 좋은 것 같습니다.
새 구장에서 가을 야구 치르는 것도 처음이고 또 굉장히 오랜만에 가을 야구에 진출을 했잖아요. 또 임하시는 각오가 어떠실까요?
일단 뭐 목표는 우승이고, 일단 저도 이제 프로에 입단해서 첫 가을 야구이기 때문에 조금 각오도 조금 남다른 것 같고, 네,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네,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새 가을 야구 준비하는 팀 분위기나 이런 건 어때요?
분위기는 뭐 너무 좋고, 일단 뭐 분위기라기보다는 그냥 선수들이 좀, 어, 비장한 마음이 좀 큰 것 같고, 아무래도 오랜만에 또 팬분들 앞에서 가을 야구를 하는 거기도 하고, 선수들도 좀 기다려왔던 가을 야구이기 때문에, 어, 다들 좀 각오가 비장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혹시 좀 팬분들께도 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팬분들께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 계신데, 어, 저희가 이제, 네, 플레이오프 가가지고, 어, 정말 화끈한 경기, 또 팬분들께서 그런 기대하시는 그런 경기력, 네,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많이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팬분들 그리고 저희 코칭 스태프, 감독님, 선수단이 하나가 돼가지고 네, 이번 가을 야구에서, 어, 정말 멋진 그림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